네, 안녕하십니까. 박상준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학원에서 지금 준비 중인, 어, 추천 매물 특강에 대해서 어, 어떤 내용을 강의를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한 오리엔테이션 어, 영상을 하나 만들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그 수업 시간에 제가 주로 많이 강조 드리는 것이, 일단 초반에는 단기 매도 물량을 이제 확보하셔가지고 계속 이제 한 뭐 천만 원, 이천만 원에 시드를 계속 만들어 가셔라. 그러면 단기 매도 물량을 어떤 것들을 또 찾아서, 어, 입찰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제 단기 매도 물량을 제가 좀, 어, 몇 가지를 좀 추려서 하루에 이제 좀, 어, 그 한, 한 여섯 개에서 열 개 정도로 한번 이제 좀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다만 지금 추천해드리는 이 매물이 뭐 수익률이 어, 뭐 잘 나온다든지 뭐 이런 측면이 아니라, 아, 요러한 유형의 매물들을 가지고 요렇게, 어, 이 경매를 낙찰을 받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시드를 만들어 가는데 좀 유리하시다라는 것이고요. 어, 어쨌든 모든 수익률은, 어, 입찰하시는 분들이 스스로 좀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얼마에 들어갈 것인가, 뭐 이런 부분들도 세전 마진은 얼마에 낼 것인가, 결국은 이제 각자 본인의 몫이기는 하고요. 뭐 본 영상으로 여기서 추천해드리는 매물에 입찰을 했는데 뭐 손해를 봤다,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어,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이제 참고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는 거고, 뭐 이 뭐 오티 영상 마찬가지고, 어, 강의 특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추천 매물인 거지 그 매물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거기서, 어, 과다하게 너무, 어, 좀 높은 금액이라든지 아니면 권리 분석에 좀 이 무리한 그 투자를 하신다든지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좀 자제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오늘은 이 고양지원 쪽, 일단 서울시에 있는 아파트들은 생-, 상당수 뭐 십억, 십오억, 이십억, 삼십억 그래서 그 가액이 높다 보니까, 어, 너무 큰 돈을 가지고 뭐 천만 원, 이천만 원씩 수익을 낸다는 것은 사실은, 어, 좀 가성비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일단 서울 외곽에서 일단 한 뭐 칠, 팔억, 그러니까 뭐 고양이라든지 뭐 그 인근은 칠, 팔억대, 그 다음에 좀 더 지방으로 내려가면은 뭐 오억대, 삼억대, 뭐 이런 물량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내 개인 자본 한 일, 이억, 일억 정도에다 은행, 은행 돈을 좀 한 이, 삼억 정도 가지고 와서 낙찰받아서, 근데 낙찰을 받을 때, 어, 은행 내 돈 일억, 은행 돈 삼억이면은 그러면 사억짜리를 찾아야 되느냐? 어, 그러니까 한 오, 육억대 감정가 나오는 것들을 찾으셔갖고, 어, 사억대 내지는 사억대 이하로 낙찰을 받는 구조를 짜내셔야 되겠죠. 그래야지 내가, 어, 오, 육억짜리를 삼, 사억에 낙찰 받아서 그래서 일, 이억 정도의 마진을 남기는 구조.
아, 그게 가능한가요? 그렇게 일, 이억씩 싸게 만들어지나요? 어, 경매에서는 그런 것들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물론 각 법원별로 그 낙찰가율이라고 하는 평균이 있긴 하겠지만, 그러나 그 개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수익률을 가지고 계속 밀어넣다 보면은 거기서 이제, 어, 어느 순간에, 어, 그 낙찰을 받는 그 타이밍이 온다라는 얘기인 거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일단 오늘 제가 우선 그 오티 영상으로 간단하게 그 수업 시간에 어떻게 권리 분석을 하고, 어, 진행이 되는지를, 어, 소개하기 위해서 물건 하나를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양지원에 있는, 아, 덕양구의, 아, 도래울 파크뷰라고 하는 아파트 일 층 백이 호가 경매에 나왔습니다. 경매에 나왔고 면적은 지금 스물다섯 평, 그 국민평형 팔십사 점 육팔 제곱미터이고요. 자, 그래서 이 면적과 아파트를 보실 때는 항상 면적과 그다음에 이 층수, 층수를 기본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면적과 층수에 따라서 가격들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같은 동에 아파트라더라도 일 층이냐 아니면 로얄층이냐 꼭대기층이냐에 따라서 가격이 다 다릅니다. 근데 우리 보시는 이 매물은 지금 감정가가 지금 얼마에 나와 있냐면 지금 육억 이천이백만 원으로 감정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실제 시세가 어떠한지는 여러분들이 어, 국토부 실거래가를 좀 보셔야 되고, 자, 그래서 우리 사이트에서도 그 국토부 실거래가 일 층이 보니까 이천이십사 년 어, 일 층이 육억 구천에 팔십사 점 오팔 제곱미터, 사이즈가 약간은 틀-, 차이가 나죠. 근데 팔십사 제곱미터. 근데 타이, 타입이 조금 다르니까 팔십사 점 육팔이냐 팔십사 점 오팔이냐 이런 차이가 나는 거고요. 그래서 육억 구천에 지금 거래가 된 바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이십사 년 구월 이십육일, 지금, 지금 이제 시월 삼십일일입니다. 오늘 현재. 그러니까 지난달에 어, 이 같은 아파트 유사 면적, 그 거의 동일 면적이죠. 일 층이 육억 구천에 팔렸다라고 보면, 어, 그러면, 그러면 이제 감정가가 실제 시세보다는 그래도 좀 낮게 잡혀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상태인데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어, 사억 삼천까지 한번 유찰되니까 사억, 사억 삼천오백으로 좀 떨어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내가 사억 사천 쓰면은 딱 낙찰 받느냐? 그거는 이제 우리 희망사항이고요. 자, 그러면 사람들은 현재 시세가 육억 구천이다라고 하면요. 그러면 육억 팔천, 육억 칠천 쓰고 들어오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러면 낙찰 받으려고 육억 칠천, 팔천 들어가고 쓸 거면은 그 의미가 없죠. 교통비도 안 빠지고 취득세도 안 빠집니다. 자, 그러니까 어, 누군가가 높은 금액으로 쓰고 들어온다 하더라도 그분은 투자자가 아닐 수도 있어요. 투자자가 아니라 단지 어, 일, 이천만 원 싸게 경매에서 낙찰받아서 직접 사시려고 하시든지 실수요자 계층들인 거고, 우리는 경매 투자자입니다. 그래서 경매 투자자로서 이걸 시드를 만들기 위해서 접근하실 때는, 그때는 자, 그러면 저점을 잡으셔야 되는데, 자, 자, 감정가가 시세보다 지금 낮지 않습니까? 그럼 이 감정가가 저점이 됩니다. 근데 또 통상적으로는 감정가보다 시세가 낮아요. 그러면 감정가를 저점으로 잡으면 안 되고 시세를 저점으로 잡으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 국토부 실거래가, 물론 현장 호가도 이제 확인해 보셔야 되겠지만 국토부 실거래가 지난달 거래가 동일 면적 동일, 어, 층수에 육억 구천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감정가 육억 이천이니까 감정가를 저점으로 잡아도 되고요. 어, 그래서 일단은 근데 더 높게 들어오는 것은, 어, 어쩔 수 없지만은 우리가 당장 팔 수 있는 가격이 얼마냐. 그래서 즉시 매도할 수 있는 가격. 내가 낙찰받고 나서 즉시 매도할 수 있는 가격이 얼마인가 추측을 한번 해보셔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사실 감정가는 크게 의미가 없고 현재 시세가 이제 육억 구천인데 정말 그러면 내가 즉시 낙찰받아서 한두 달 안에 바로 팔면 육억 구천에 팔 수 있을까? 그래서 중개사무소 가서 이 아파트 육억 구천에 호가 거래가 됐다는데 바로 팔 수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어, 그 대체적으로 그 중개업자들의 의견이 어, 육억 구천이면 뭐 한두 달 안에 팔립니다 라고 하면 그 지점을 잡으셔야 되고요. 아, 육억 구천에 내놔도 이제 조금 경기가 좀 떨어져서 이제 한 육억 오천 내놓으면 금방 팔릴 겁니다. 그러면 육억 오천을 저점으로 잡으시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일단은 판단은 이제 그 기준점은 그 지난달에 팔린 육억 구천이 기준점인데 내가 즉시 팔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측면을 좀 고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라면 지금 이거는, 어, 한 육억 오천 정도 저점을 한번 잡아보겠다 싶습니다. 그러면 육억 오천이니까 그럼 육억 오천에 낙찰 받으면요, 육억 오천에 바로 팔 수 있겠죠. 그러면 남는 거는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마진을 내죠. 그러면 세전 마진, 나는 오억 오천에 낙찰 받는다. 오억 오천에 낙찰 받으면 그러면 육억 오천에 팔 수 있겠죠. 그럼 일억의 세전 마진이 생깁니다. 일억의 세전 마진에서 즉시 매도한다라고 하면 우리 칠십칠 퍼센트, 양도세 중과 칠십칠 퍼센트, 뭐 취득, 취득세까지 다 감안하면 팔십 퍼센트를 어, 세금으로 낸다라고 보면, 그러면 일억 중에 팔십 퍼센트 때문에 이천만 원 남죠. 그렇게 이천만 원 시드를 만드시라는 얘기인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이, 이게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시세 분석이에요. 그러면 일단은 자, 목표가 러프하게라도 그럼 나는 오억 오천, 그러니까 오억 오천에 쓸 수 있을까요? 자, 이 이 차 기일 최저가가 사억 삼천오백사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사억 삼천오백사십만 원만 이상으로만 쓰면은 입찰할 수 있다는 얘기죠. 요 이 회 기일에는. 다만 이거보다 낮게 사억을 쓴다? 그러면 무효 처리가 됩니다. 우리 법정 매각 조건 최저가보다 높게 쓴 사람 중에서 가장 높은 금액을 쓴 사람이 낙찰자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자, 그러나 우리는 가장 높은 금액을 쓰려면 무조건 낙찰이 되겠지만 우리는, 어, 쓸 수 있는 금액 중에서 저가, 우리에게 이익을 줄 수 있는 금액을 찾아내는데 그 저점을 찾아냈더니 이제 저는 오억 오천 정도면 어, 육억 오천에 팔아서 일억 정도 남길 수 있겠다라고 하는 판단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억 오천, 그래, 딱 이제 저점 잡고 이제 목표, 목표 입찰 가격을 정했습니다. 그런데 그럼 혹시 이걸 낙찰받았을 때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은 없을까? 날 따져보셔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임대차 관계를 보셔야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사이트들, 모든 사이트들에는 매각물건 명세서가 있습니다. 자, 매각물건 명세서를 열어보니까, 자, 말소 기준이죠. 최선순위 말소 기준. 이십이 년 시월 십칠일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입니다. 그러면 이보다 빠른 임차인이 있다고 하면 우리 인수해야 돼요. 자, 그런데 여기 임차인이 보이죠? 집행관이 이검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십이 년 십이월 구일, 그리고 김은주라고 하는 사람은 또 권리신고를 해서 봤더니, 자, 이십이 년 십이월 구일, 자, 이십이 년 시월 십칠일, 이십이 년 십이월 구일, 자, 한 두 달 정도 차이로 후순위입니다. 자, 빠르죠? 말소 기준이. 임차인의 전입신고가 근저당보다 늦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후순위 임차인이고, 근데 왜, 왜 다르냐? 그 아래 보니까 이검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 이게 임차인 김은주 씨의 배우자이다. 그래서 집행관이 조사했을 때 전입세대 열람에는 이검 씨가 세대주로 나왔던 거고, 근데 김은주 씨가 권리신고를 하셨다. 아마 김은주 씨 명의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하신 걸로 보입니다. 자, 아무튼 결국은 이 김은주, 이검 이 두 분은 부부입니다. 부부로서 그 임차인이고 근저당권 그 말소 기준보다 후순위이기 때문에요. 결국 우리가 낙찰받아도 이분의 보증금이 뭐 육억 오천팔백 이렇게 돼 있지만 이거는 우리가 인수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대항력이 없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임차인에 관한 리스크는 인수의 리스크는 없는 매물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항들에서 자, 등기상에 인수해야 될 내용, 어, 그다음에 법정지상권은 아파트니까 당연히 존재하지 않겠죠. 그리고 기타 비고란에 특이사항이라든가 특별 매각 조건, 리스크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이 매물은 일단 권리상에 있어서는 깨끗한 매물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각종 경매 사이트들에서도 이런 거에 대한 분석이 이제 돼 있을 것인데, 자, 먼저 이제 등기부를 보고 이제 보십니다. 그러면, 자, 그럼 만약 낙찰 받았을 때 우리가 인수하냐, 어, 소멸되느냐. 여기도 보시면 대항력이 없다. 대항력이 없다는 것은 낙찰자가 인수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제가 오억 오천에 낙찰을 받으면요, 이분들은 이분들의 보증금은 전혀 우리가 물어주지 않아도 된다. 이런 의미인 겁니다. 자, 건물 등기부 현황에서 인수 소멸을 분류해놨는데 역시 사이트에서도 자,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칠일자 근저당권 이후로 이 밑으로는 다 지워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말소 기준 권리를 밑으로 해갖고 이걸 포함해서 전부 다 소멸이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면 우리가 낙찰 받으면요, 이 권리들은 다 빨간 줄 긋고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소유, 소유자 이름에 낙찰자인 우리가 이름이 등기가 꽝 되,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처분, 사용수익 처분할 수 있죠. 근데 우리는 뭡니까? 이걸 빨리 현금하기 위해서 이제 즉시 부동산에 내놓고 파시면 된다. 라는 얘기죠. 자, 그럼 이제 이걸로 끝이냐? 세전마진 일억만 이렇게 생각하면은 이제 거기서 좀 더 디테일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부분도요? 지금 임차인이 살고 있지 않습니까? 살고 있는데 임차인은 돈 한 푼도 못 받고 지금 내쫓아야 돼요. 이분을 내보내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든다는 얘기인 거죠. 원래는 스스로 나가주면 좋은데 이 임차인은 어, 금액이 얼마입니까? 아까 임대차 보증금이 육억 오천만 원 상당이었습니다. 상당히 큰 금액이에요.
어, 임차인 김은지 씨 명의로 육억 오천팔백만 원. 자, 배당되는 돈 빵원입니다. 한 푼도 못 받고 쫓겨났습니다. 그 이분은 우리한테 하소연을 하신다는 얘기죠. 왜? 기존의 소유자한테 받아야 될 돈을 이분이 선순위였으면 우리한테 내놓으세요 라고 할 수 있고 배당에서도 먼저 배당 받아갈 수 있을 것인데 후순위입니다. 후순위이다 보니까 그 모든 그 분풀이와 적개심이 낙찰받은 우리에게로 어, 엠원 그 화살이 날아온다는 얘기인 거죠. 자, 그러나 우리는 소유권, 소유권 획득을 했죠. 그러면 이제 이분을 내보내야 됩니다. 그 명도, 명도 비용. 자, 순순히 나가주면 좋겠지만 안 나가면 어떻게 합니까? 계고하고 집행관에게 인도명령 신청해서 계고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한 달 이내도 안 나가면 강제로 명도를, 어, 퇴거 절차, 그러니까 사람도 드러내고 짐도 드러내야 됩니다. 자, 그렇게까지 이제 가는데 비용이 계고할 때 대략 한 백에서 백오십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아파트가 팔십사 제곱미터라고 돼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 면적 기준으로 해서 법원의 집행관과 그 다음에 또 우리 인건비가 들어갑니다. 그 집행하는 인력들, 인력들이 한 열 명 정도 투입되면 그 일 인당 일 일 인건비 십오만 원이면 열 명만 해도 백오십이죠. 그러니까 대략 한 이백에서 한 이백오십, 뭐 이 정도의 명도 비용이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그 시간과 기간 비용, 그 앞서서 들어가는 백, 백, 그다음 뒤로 들어가는 뭐 이백, 그러면 한 삼, 최소 삼백에서 사백 정도까지, 많으면 오백만 원 정도까지, 그리고 같이 또 증인도 데리고 가야 되고 하는 여러 절, 절차적 번거로움이 두 달, 세 달 이어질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오백 해가지고 깨끗하게 치우는 것도 방법인데, 임차인하고 협의를 해서 이사비 한 이백에서 삼백, 삼백만 원으로 협의해서 순순히 나가준다라고 하면 그 방법이 가장 바람직하다. 이사비를 우리가 꼭 내야 될 의무가 있습니까? 그렇진 않지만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빠르게 이제 그 걷어내는 것. 그것까지 포함해가지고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럼 이사비 한 삼백 그러면은 어, 그러면 오억 오천 쓰기로 했는데 잠깐 이사비 삼백에다가 이런 거 저거 오백 나가고, 그 다음에 또, 또 돈 들어갈 게 하나 더 있었죠. 자, 또 돈 들어갈 게 어떤 게 있습니까? 이 매물을 보시다 보면, 자, 미납관리비가 지금 이십사 년 팔월까지, 시월 이십일 현재인데 팔월까지 미납관리비가 삼백삼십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미납관리비 삼백삼십도 사실은 이 임차인이 내고 나가지 않으면 우리가 떠안아야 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거든요. 자, 원래 전유 부분의 관리비는 관리비 그 이용한 사람이 내는 거, 내는 거고, 공유 부분의 관리비는 이제 그 새로운 소유자가 그대로 또 승계한다. 뭐 이런 기본 룰이 있기는 하지만 현실상으로는 이 미납관리비도 임차인하고 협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임차인에게 그러면 이 미납관리비, 미납관리비하고 이사비하고 어느 정도 또 조율을 해서, 어, 적정선으로 이제 협의를 하신다든지. 근데 최악의 상황에 다 협의가 안 된다고 하면, 그러면 이사비, 이사비 뭐 한 삼백, 그 다음에 미납관리비 뭐 삼백, 이렇게 하면 육백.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F 성향이라서 막 전부 다 그냥 다 봐준다라고 하면 추가로 천만 원 정도 더 들어갈 수 있겠죠. 어, 그러면 이런 비용들, 그러면 오억 오천을 저점으로 잡았는데, 어, 그러면 세전 마진 일억이 안 나오겠네요. 그럼 어떻게 한 천만 원 정도로 더 내려야죠. 그럼 나는 오억 사천을 저점으로 가겠다. 그래서 이 돈이 굳으면 그만큼 좋은 거고요. 어, 혹시 모를 추가 예수, 어, 추가 지출 비용이 관리비라든지 이사 비용 대략적으로 어바웃 천만 원 잡으면 어, 이제 저점이 오억 오천이 아니라 오억 사천. 그럼 오억 사천에 낙찰받으실 정도 밀어 넣으신다는 거죠. 그러면 세전 마진이 이제 얼마가 납니까? 일억 천만 원 정도가 나오게 되겠죠. 예, 육억 오천에 팔 수 있다고 하면. 더 팔 수 있으면 더 좋고요. 일단 저점은 육억 오천을 잡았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조로 해서 나머지 리스크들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금액을 얼마나 정할 것이고 추가적인 비용들을 좀 더 디테일하게 얼마로 더 만들어 갈 것인가에 따라서 이제 이 매물은 어 이제 여러분에게 그 세후에, 세후에 즉시 매도할 때 세후에 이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매물이다. 다만 어 낙찰이 됐을 때 얘기인 거죠. 어, 아, 너무 쉽게 얘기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낙찰이 된, 된, 되냐 안 되냐면 그날에 어, 응찰자가 몇 명이고 입찰자가 몇 명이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어, 이 매물에 같은 생각을 하고 많은 사람이 몰리면은 나에게 기회가 안 올 수도 있지만 이날 또 의외로 아무도 안 오고 내가 단독으로 낙찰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두 명 중에 뭐 내가 어, 일 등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꾸준하게 입찰하는 사람만이 나의 수익률을 가지고 꾸준하게 입찰하면 그 낙찰의 기회는 반드시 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 뭐 간단하지만 이와 같은 방법으로 어, 우리가 이제 한 하루 한 여섯 시간 정도 잡아서 좀 다양하고 좀 메리트 있는 매물들을 한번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